걱정 마. 놈이 이리로 더 헤엄쳐 오게 두자.
소원을
금속의 의.
물고기가 잡히는지.
아플까나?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 산에 울린 용의 포효!
기계 파손. 위험 명했다.
더 정진해야 해!
악기를 처리하리.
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진정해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무엇을 하고 싶어?
제대로 서 있어.
기억은 늘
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진정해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헛! 야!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흠뻑 취하라.
제대로 서 있어. 진정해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